안녕하세요. 이환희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그 좀 교회 세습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소 민감한 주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제가 어떤 이 사안에 대한 결론을 내리거나 정답을 도출하기 위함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문제에 좀 더 어, 올바로 관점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질문을 어, 좀 함께 던져보고 함께 고민해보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이 주제를 꺼내게 된 것입니다. 교회 세습에 대한 그, 어, 바라보는 관점도 양분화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한쪽에서는 무조건 교회 세습은 악이다, 잘못된 것이다, 불가하다라는 어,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한쪽은 거기에 대한 반발심에 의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어, 또 세습을, 교회 세습을 옹호하고 정당화시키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주관적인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양분화, 양분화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오늘날 한국 사회의 그런, 그런 놓여있는 민감한 정치적인 이슈와 맞물려서 어, 이 교회 세습에 대한 그런 어, 견지도 어떤 진영 논리로서 이렇게 생각하려는 어, 그런 움직임들, 어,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게 됩니다. 어, 교회 세습을 옹호하시는 분들이 그런 어, 증거로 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구약의 제사장 제도를 이제 예를 들어서 어, 교회 세습이 가한 것으로 여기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맞습니다. 구약 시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론의 자손들에게 이 제사장의 직분을 대물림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어, 법칙이었고 하나님의 방식이었죠. 그러나 그런 방법이 신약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가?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를 세우는 문제에 있어서 그런 방식이 동일하게 적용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제 개인적으로는 전혀 다른 그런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시고 오늘날 이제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교회 지도자를 선출하는 것이 이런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세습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이것을 우리가 이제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자면 구원의 문제와 매우 흡사하다라고 어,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 구원에 있어서 혈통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구원받게 되는 것이 아니죠. 한 개인에게 하나님의 그런 구원으로의 부르심이 있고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에게 성령이 내주하시고 영원한 기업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 오늘날 교회의 지도자가 되는 것도 혈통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먼저 주의 종으로서의 하나님의 그런 개별적인 부르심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응답해야만 하는 것이고, 또 사도 바울이 어, 이 서신서들에서 이 교회 감독, 장로들의 직분의 자질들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영적인 자질들에 부합한 요소들을 갖추고 있어야 이제 교회 지도자로서 이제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이 갖춰진 상태에서 이제 교회 지도자를 세우고 어, 뽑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 견지에서 봤을 때에 어, 오늘날 교회의 지도자를 세우는 문제는 구약의 제사장을 세우는 그런 문제와는 사뭇 다르다, 방식과는 다르다라는 그런 원칙을 어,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요. 그러나 어, 또 한편으로 그러면 어, 세습이라는 것이, 교회 세습이라는 것이 원천봉쇄된 것인가 라는 그런 질문을 던져본다면 또 꼭 그렇다라고만 말하기는 어려운 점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한 담임 목사의 그런 아들이 어, 잘 신앙적으로 잘 자라나서 하나님의 개인적인 소명을 느끼고 목사가 되고, 그리고 그런 영적인 그런 필요 충분 조건들, 영적인 자질들을 잘 갖추고 있다면 어, 세습이 원천봉쇄만 되어 있다라고 어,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한 가지 그런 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날 교회 세습의 문제는 어, 이 교회 세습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의 문제를 좀 뛰어넘는 민감한 사안이 있다라는 것을 어, 이렇게 알기가 원-, 알기를 원하는 것이죠. 어, 교회 문제만큼은 어떤 그런 사회에서 기업을 자녀들에게 어, 이렇게 물려주는 것과는 전혀 좀 다른 관점으로 바라봐야 하지 않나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이고, 어, 그리고 개인의 소유물이 될 수가 없고, 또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기대치와 또, 어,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의 기대치, 사회의 기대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별히 어, 세상이 굉장히 어두워지고 여러모로 부패하고 썩어가는 시대 가운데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어떤 이상, 그러니까 다른 곳은 다 썩어가도 교회만큼은 어, 좀 달라야 하지 않겠나라는 그런 기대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런 오늘날의 이 세습 문제는, 교회 세습 문제는 그런 기대치에 응답하는, 어, 응답해야 하는 교회의 과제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주위에 보면은 아버님 때에 어렵게 어렵게 읽어 놓으셨는데 교회가 성장이 매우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그 아들 목사님이 잘 자라서 그 교회를 이제 후대를 이어서 또 어려운 과정을 잘 헤쳐나가시는 그런 분들도 있긴 합니다. 근데 오늘날 이제 이슈가 되는 문제는 대형교회 세습의 문제라는 것이죠. 어, 요즘 명성교회 그 세습의 문제가 굉장히 그 시끄럽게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어, 제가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제가 굉장히 이십 대에 어, 방황을, 영적으로 방황을 하다가 그 방황을 끝내고 영적으로 거듭남을 체험하고 성령의 세례를 경험한 곳이 명성교회였기 때문에 더 이렇게 마음, 그런 아픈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김삼환 목사님이 그동안 교계에 끼쳤던 그런 선한 영향력들, 이런 문제에 있어서만 좀 조심하고 또 어, 잘 다스렸었어도 어, 참 어, 교회 역사에, 한국교회 역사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신 분으로도 남을 수 있는 충분한 어, 그런 조건이 있는데 꼭 그래야만 했는가. 또 그 아들 목사님을 봤을 때에 어, 굉장히 그 탁월한 영적인 소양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어, 그냥 아들 목사님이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터줬더라면 아들 목사님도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또 김삼환 목사님도 교계에 존경받는 목사님으로 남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그런 아쉬운 마음, 안타까운 마음을 어, 갖게 되는 것이죠. 어, 그만큼 한국교회를 대표한다면 대표할 수 있는 교회고 이목이 집중되는 교회인데 어, 결국은 어, 그런 모든 결정 가운데 인간의 사심이 드러났다라고 밖에 어, 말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교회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그 내부적인 그런 어떤 특별한 사유가 있었겠지만 내부적인 그런 사유에만, 내부적인 그런 합당한 이유에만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어, 대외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진 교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덕이 될 수 있을까를 더 고민했어야 하는데 그 부분을 놓치고 결국은 어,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리는 길을 선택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교회 세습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원칙적으로 어, 그런 질문보다는 일단은 어, 오늘날 사회가 요구하는 교회에 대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총회적인 차원에서 세습이 불가한 것으로 그렇게 정했다면, 그리고 본인들이 아들에게 세습을 하지 않겠다라고 한번 선포를 했다면 그것을 지켜나갔어야 덕이 되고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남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어, 어떤 한 목사님이 페이스북으로 자신도 세습 목사고 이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겠습니다 라는 그런 글을 남기고 이제 그 자신이 섬기던 교회를 떠나가는 어, 그런 모습을 어, 제가 글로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저는 어, 그분의 글을 읽으면서 한 사람의 진정성 있는 목회자의 심령을 발견한 것 같아서 어, 굉장히 마음의 위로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것을 단순히 세습의 문제가 가능하냐 안 하냐의 문제를 떠나서 어, 우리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의 어떤 과제요, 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성이 무엇인가라는 그런 질문에 대한 대답들을 좀 스스로에게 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어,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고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들을 부어주셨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런 많은 축복들을 이기적인 성을 쌓는 도구로 삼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 가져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더욱 이제 시대가 어두울수록 정말 어, 세상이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교회에 대한 목마름이 더 어, 이제 갈급해지는 시대가 되었는데, 우리 목회자들이 어, 어떤 어, 교회에 대한 개인 성장주의 어, 이런 것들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 스스로도 굉장히 좀 어, 두려운 도전으로 어, 와닿기도 하고요. 어, 말은 평가는 쉽게 할 수 있겠지만 과연 내가 그 비슷한 유혹의 자리에 갔을 때 그것을 내려놓을 수가 있을까라는 그런 질문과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루터기 교회가 이제 새로운 어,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바라건대 어, 우리 그루터기 교회가 음, 정말 시작부터 끝까지 어, 주님의 교회임을 어, 이렇게 나타내는 어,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시작도 아름답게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다면 어, 그루터기 교회에서 제 사역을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시즌이 올 때에 그 마무리조차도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또 성도들에게 아름다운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런 고민과 바램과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 부족한 그런 목회자의 그런 어, 이 방송과 어, 설교를 어, 지지해 주시는 그런 어, 여러분들이 있다면 어, 우리 그루터기 교회가 어, 이제 아름답게 서가고 어, 또 제가 목회를 마무리해야 될 그때에도 우리 그루터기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 앞에 본이 될 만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잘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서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좀 더 사사로운 욕심들을 벗어버리고 좀 더 그런, 물론 교회를 의도적으로 공격하려는 그런 세력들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교회는 다르다. 교회에 대한 그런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각성하고 깨어나서 좀 더 아름다운 본보기로 세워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말이 되었습니다. 또 새로운 예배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응원해 주시고요. 음, 지금 당면한 과제들 있습니다. 또 교회를 아름답게 또 어, 단장해 나가는 그런 문제들 여전히 있는데 어, 그런 모든 어려운 그 과정들을 잘 통과해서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계속 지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정말 은혜로 충만한 그런 주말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